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카카오톡 업데이트로 화면이 예전과 다르게 바뀌신 분 계시죠? 오늘은 카카오톡 업데이트로 달라진 기능들과 업데이트 전이지만 이 기능들이 불편한 분들을 위해 자동 업데이트를 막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이번 업데이트로 가장 큰 변화는 카카오톡을 켰을 때 보이는 친구 목록인데요. 예전에는 저장된 친구들이 이름 순서로 쭉 정리가 되어 있었지만 지금은 인스타그램처럼 다른 사람들의 바뀐 프로필이나 배경사진이 먼저 보이고 중간중간 이렇게 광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친하지 않은 회사 상사나 거래처 직원의 피드까지 뜨는 게 불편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문제는 내가 카카오톡 업데이트를 하지 않아도 상대가 카카오톡 최신 버전을 쓰면 내 변경 내역이 그대로 보인다는 점입니다. 또 친구 목록을 바로 볼 수 없어서 불편해졌는데요. 예전에는 카카오톡을 켜기만 하면 보이던 친구 목록이 지금은 친구를 누르고 확인을 해야 합니다. 친구 한 명을 눌러볼게요. 예전에는 친구를 누르면 프로필 사진과 이름이 떴는데요. 지금은 프로필 사진과 이름, 그리고 하단에 친구가 지금까지 바꾼 프로필 사진과 상태 메시지까지 쭉 뜹니다. 일 대일 채팅을 누르거나 통화를 눌러서 통화하는 건 크게 달라지지 않았는데요. 사진을 눌러서 하트를 누르거나 댓글을 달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물론 이런 기능들이 생겨서 소통을 더 다양하게 할 수 있어서 좋은 분들도 계시겠지만 반대로 예전 방식이 더 편했던 분들에게는 다소 불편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게 불편하다면 프로필 공개 범위를 줄이고 프로필 업데이트를 나만 보게 바꿀 수 있는데요. 카카오톡에 들어간 뒤 하단에 친구 아이콘을 누르고 가장 상단에 있는 내 프로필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있는 점 세 개를 누른 뒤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프라이버시 보호 설정 탭에서 친구에게만 게시물 공개를 활성화해 줍니다. 그럼 내가 친구로 추가한 사람만 내 프로필의 게시물을 볼 수 있게 공개 범위를 줄일 수 있는데요. 하단에 있는 프로필 업데이트를 나만 보기까지 활성화를 하면 프로필 사진이나 배경사진, 상태 메시지를 업데이트할 때 생성되는 게시물을 나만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카카오톡 업데이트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내 프로필을 누른 뒤 우측 상단에 있는 설정을 눌러주세요.
프로필 관리 화면이 뜨면 하단에 있는 내 홈 표시를 비활성화를 해줍니다. 그럼 카카오톡을 업데이트해서 사용 중인 친구에게 프로필 사진이나 상태 메시지가 피드에 뜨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친구 목록을 보면 가나다 순이 아닌 프로필을 업데이트한 순서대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예전처럼 보고 싶다면 친구 오른쪽에 있는 업데이트 순 버튼을 누르고 가나다 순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예전처럼 친구 목록을 볼 수 있는데요. 어차피 업데이트가 된 거 이렇게 설정을 해두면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그나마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채팅 목록의 변화입니다. 채팅 목록은 크게 바뀌지 않은 것 같은데요. 기존처럼 채팅방 목록을 쭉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큰 변화는 상단에 있는 이 메뉴들입니다. 이제는 채팅방 상단에 안읽음 탭이 생겨서 읽지 않은 채팅방만 모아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안읽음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읽지 않은 메시지들만 따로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아래로 내리면서 확인을 해야 했다면 지금은 이렇게 읽지 않은 메시지만 따로 확인할 수 있어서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아주 편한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 채팅방을 폴더별로 정리해서 관리를 할 수 있는데요. 폴더 만들기 버튼을 누른 뒤 폴더 이름을 입력해 줍니다. 예를 들어 가족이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그리고 완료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폴더 하나가 생성이 되는데요. 하단에 있는 폴더 추가 버튼을 눌러서 폴더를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회사 폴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완료를 누르면 폴더 두 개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채팅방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 그럼 상단에 내가 만든 폴더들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데요. 가족을 누른 뒤 채팅방 추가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채팅방 목록이 쭉 뜨는데요. 여기서 가족들 채팅방을 모두 선택해 줍니다. 확인 눌러주세요. 완료 눌러줍니다. 그럼 가족을 눌렀을 때 이렇게 내가 넣어둔 채팅방들만 확인할 수 있는데요. 회사를 누른 뒤 여기에 회사와 관련된 채팅방을 선택하고 추가를 해줍니다.
전체 채팅방 목록에는 채팅방들이 그대로 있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두면 뒤죽박죽 되어 있는 채팅방을 주제별로 깔끔하게 정리하고 관리할 수 있어서 훨씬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메시지 수정 기능입니다. 예전에는 보낸 메시지를 이십사 시간 안에 삭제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는 수정도 가능해졌습니다. 메시지를 보내고 오타 때문에 이 메시지를 수정해야 한다면 보낸 메시지를 길게 꾹 눌러줍니다. 창이 뜨면 수정을 눌러주세요. 확인 눌러줍니다. 그리고 메시지를 수정한 뒤 오른쪽에 있는 체크 모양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메시지가 수정이 되는데요. 하단에 보면 수정된 메시지라는 표시가 뜨게 돼서 상대방도 수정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메시지를 확인했어도 수정이 가능한데요. 단 이십사 시간 안에만 수정이 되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아직 업데이트 전인데 이런 변화들이 불편해서 기존 방식으로 계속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지 않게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간 뒤 카카오톡을 검색해 줍니다. 그리고 열기나 업데이트 버튼이 아닌 목록에 있는 카카오톡을 눌러주세요. 우측 상단에 있는 점 세 개를 눌러줍니다. 저는 자동 업데이트 사용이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어서 카카오톡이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지 않게 하려면 박스를 터치해서 체크를 해제해 줍니다. 오늘은 카카오톡 업데이트로 달라진 기능들과 자동으로 업데이트를 차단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